너무 활기차고 좋습니다.
봄 가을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
대치동 화이팅!
청담동 화이팅!
화이팅!
역사와 문화가 살아있는 활기와 패기를 표현했다고 합니다. 네, 참가자들이
12개 많이 했습니다. 장애요.
<laughs> 조금 했어요. 우리는 키가 적은 사람이 밖으로 나가고 키 큰 사람이 가운데 오기로 했어요.
서로 모일 시간 없어서 많이 못했는데 그냥 단합되는 겸 연습 좀 해봤습니다. 연령대 상관없이 어울릴 수 있는 이런 체육대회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뒤가 세상에.
일단 최대한 빨리 달릴 거예요.
아무의 나이가 없습니다. 오래 계신 분들 100원 타봐! 중앙선 뒤로
엄청 기분 좋고 봄 가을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
물어서 점수를 체크를 하기까지 있죠.
신난다. 엄마가 여기 와서 지금 체육대회 왔는데 오늘 내가 젊어지는 것 같아.
그 뒤를
유지할 수 있을지 지금. 자! <laughs>